아, 한 번 더. 죽었어. 상황이. 근데 애들이 그렇게 썩 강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알로스 힘내라 이 녀석. 알로스가 위험해. 아, 알로스 죽었다. 상황이 되게 안 좋죠? 처음에 진영 무너진 것 때문에 너무 패닉이 왔어. 어째저째 잡겠는데? 그냥 당황하지 말고 그냥 침착하게 하자. 뭐해 뭐해, 놀지 말고 빨리 일해.
아, 다들 힘들었어.
Yes?
As you wish.
뭔가 너덜너덜해졌지만 뭔가 쪽지를 들고 있죠? 뭘까 이게? 휘갈겨 쓴 쪽지. 양피지 조각에는 당신의 이름을 포함하여 외형적 특징과 디어우드의 짧은 시간 동안 당신이 알고 있는 관계된 모든 사람에 대해 간결하지만 자세한 설명이 적혀있다. 이 쪽지를 들고 와서 나를 암살하려고 온 것 같은데. 아니마트 갑옷 부서진 거. 방어력도 별로 안 높으면서 명중률이 10이나 떨어지네. 729, 829. 탈출은 어디에 붙어있는 거지? 은신이랑 통찰 끼고. 갑옷이 아직 유니크가 아닌 친구가 두 명 있는데. 아유, 멋있다. 좀 과한 느낌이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면 괜찮죠. 아무튼 이제 함부로 뭐 돌아다니지도 못하겠어. 아, 얘네들 죽은 모습이 너무 좀 그렇다. 에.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여자 캐릭은 한 명밖에 없긴 한 것 같은데 그것도 하필이면 드워프인 것 같아. 자, 오늘은 케데누아로 가서 무한성 조금 돌다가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The keep's coming along nicely.
일단 한숨 자고. 잠깐만. 로아타이 상선 한 척이 레드세라스 동부 해안에서 아디어 해적들에 의해 침몰당했다. 배가 파도 밑으로 가라앉기 전 해적들은 다양한 보물들을 챙겨서 달아났는데 그중 다수는 시몬술 기구거나 디파이언스와 스피렌토를 위한 항해장치였다. 해당 화물의 수령인들은 비밀리에 도움을 요청해왔다. 그들은 해적들이 화물의 가치를 알아내기 전에 되찾아오기를 바라고 있었다. 히라비아스의 어떤 일대기라고 하긴 좀 거창하지만 아무튼 모험에 대한 기록이죠. 아이템. 이베라의 잠수모. 특성 밀폐된 방해. 잠수모. 어허. 일단 한숨 자고.
I'm sorry if I was a little tactless about
당신이 주시자인 것에 대해서 이전에 내가 말을 좀 무뚝뚝하게 해서 미안합니다. 그게 정확히 어떤 일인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didn't really understand what was involved.
항상 영혼들의 말을 들어야만 하는 일은 많이 힘든가요?
Is it hard spirits
당신은 내가 이미 정신 이상인지 묻고 있는 거군요? 전혀요. 때를 가리지 않고 농담할 수 있다면 당신은 잘 견뎌내고 있는 거겠죠. 당신이 재치 있는 사람이어서 기쁘군요. 그 재치가 우리를 여러 번 도왔죠. 짧게 말해서 당신은 우리 목적을 달성할 만한 이성은 붙잡고 있군요. 카난 씩 웃었다. 그리고 어떤 경우든 우리는 메어왈드의 저주가 시작되기 훨씬 전에 해법을 찾을 겁니다. 약속하죠. 자신만만하군요. 홀로 가서 그 히라비아스가 루팅한 아이템 한번 확인을 하고. 이펜의 요람. 뭔가 이것저것 많이 추가가 됐네요. 드래곤의 숨결 공격에 대한 방어 플러스 35, 공격에 대한 방어 플러스 20, 통찰이 마이너스 1이야. 어쨌든 챙기고요. 자, 이제 아래로 내려갑시다. 무한성은 되게 오랜만이네요. 뭐야 얘네. 간수?
Hail, traveler.
안녕하십니까 주인님. 전 이곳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여행 중에 죄수놈을 잡아오시면 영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단단히 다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없지만 곧 미어 터지도록 데려오시겠죠? 그럴까?
요 층까지는 감옥이고, 약간 그러고 보니까 새 마법사를 얻었는데 그거 확인을 안 해봤던 것 같아. 오스리아 말고 이벤. 유나를 안 배웠구나.
Laying low.
여기 이제 처음 오죠? 여기 들어가기 전에 여기 먼저. 아, 망했어. 빨리 와. 어디 가. 확실히 이 친구들이 약해. 잠깐 맞았는데 이렇게 벌써 반피 정도 따랐죠? 이 친구들을 얘를 때리게 하고 너도 여기.
No prisoners! Ready, Watcher. Can't get a good
That's not very.
그러면 얘네는 땅도 파는구나.
Dead on.
그래봐야 제가 너무 늦게 왔죠. 예.
As you wish.
너무 늦게 왔어.
I'll see what I can find.
창거미. 숫자가 꽤 되는데? 뒤로 좀 뺄까?
All right then.
튀어. 됐죠? 자, 진영 잡고 공격.
All right then.
빠져.
You're not. Hey.
너무 약한데? 예. 진영 잡을 필요도 없었어. 어어. 아무래도 얘네는 좀 세겠지. 넌 얘. 넌 얘. 그렇지 않군요. 하나같이 다들 약하군. 일투막은 벌써 죽었네? 자, 어서 공격해라.
That's not very helpful.
Not even slowing us down.
Of course.
All right then.
얘는 계단 위에서 죽어가지고. 오.
There's something ahead.
어? 이런 뒷길이 있었어?
Where there's a pick, there's a way. Finished.
심지어 여기에 있는 아이템은 챙기지도 않았군요.
I'll see it done. It's finished.
근데 뒷길이 있는 게 무슨 소용이 있지?
No! No prisoners!
오두막이 좀 더 잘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몸빵이 너무 약한 것 같아.
Well, of course.
Of course.
I'll see where there's a... I'll see it done.
자, 여기도 열었고 잡자. 와우, 맞네요.
Most inconvenient.
As them all! No prisoners!
Most inconvenient.
네, 그냥 맘 편히 플레이를 해도 충분하네요.
Slow and silent.
헐, 뭐야. 옆에도 있었어?
You bring them down.
버텨라 얘들아. 충분히 버틸 수 있다. 알로스가 조금 힘든데?
How may I help?
Inconvenient.
Of course.
뭔가 열쇠를 얻었어. 무거운 철제 열쇠.
Oh. Hello?
자갈과 벽돌이 못쓰게 된 낡은 수레에 두꺼운 거미줄로 묶여있다.
I see something.
드디어 왔군요. 이토록 가까이 오다니. 우리 발 아래 위대한 잉그위스의 왕 오드 누아가 건설한 무한성이 놓여 있습니다. 카나는 잠시 멈췄다. 글쎄요, 물론 여기까지는 완연한 아디어 양식이군요. 하지만 충분히 내려가면 우린 진정한 역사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To uncover that great king's tomb a dream.
위대한 왕의 무덤을 발굴하는 것도 꿈같은 일이겠죠.
But one of his servants I'm after.
하지만 내가 추적하는 건 그의 수하 중 하나인 가브라노스입니다.
Gabrannos, a powerful and a dedicated scholar, a keeper of lore.
강력한 마법사이자 헌신적인 학자였죠. 내가 모범으로 삼고 있는 지식의 관리자입니다.
Just as he was in possession of the Tanbi Oratoa, or whatever form it preceded the one we know.
그는 탄비 오라토아 혹은 그것의 원형에 가까운 무언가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유적에서 가브라노스의 이름과 함께 그걸 보았습니다.
Seen it in alongside Gabrannos' name, scraps of the same symbols and legends we know in Rauatai.
우리가 로아타이에서 알고 있는 것과 똑같은 상징과 문구들이 새겨진 조각이었죠. 그는 그 말들을 소중히 여겼음이 틀림없습니다.
He must have held the words in high regard.
아니, 심지어 그가 저자였을지도 모릅니다.
He was even the author.
그럼 찾아보도록 합시다.
If my sources are correct, Gabrannos will have brought the text with him.
만약 내 자료가 맞는다면 가브라노스는 그 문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건 아마도 도서관이나 혹은 무덤 안에 있겠죠.
Probably be within a library, or a tomb, perhaps.
보통 그 둘 중 하나거든요.
It tends to be one of the two. Let's be off.
갑시다. 카나루아와 함께 무한성을 탐험하십시오.
I'll take a look.
Flame and sound. We'll keep to ourselves.
어우, 거미 여왕. 자, 우린 여기 크고 아름다운 얼음 장판을 깔아주도록 합시다.
Most inconvenient.
왜 이렇게 아프죠?
거미 여왕이 뭔가 딜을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넘어뜨려. 안 넘어지나 얘는? 한 번 더. 한 번 더.
What is it?
All right then.
레벨업 했어. 오, 오이드 리치트 unique stiletto. 속도 빠름이죠. 일단 챙기고.
Hey.
Silent.
드디어 이 친구한테 stiletto를 줄 수 있겠네요. 아, 그거 너무 둔기류밖에 못 얻어서. DR 에운 디비타 13에서 18, 13에서 18 됐죠? 예누드의 속삭임은 속도가 평균인데도 13에서 18밖에 안 되죠. 별로 좋은 무기가 아닌 것 같아. 응? 손바닥. 자, 여기가 이제 들락거리는 장소인데, 일단 레벨업 한 거 올리고 기계학을 10일까지.
Looks a little healthier than before.
다음. 자, 재능 뭘 올려야 하나. 사라지는 그림자, 전문가의 회복, 3초당 지구력 플러스 6.2, 전투당 1.
여러가지 베낄 수 있게 해줬는데 도적 본캐 본 스킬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나머지 다 다른 타직업 스킬이고. 10초 동안 투명, 교전의 면역, 다목적, 현상 유지. 공격형은 뭐가 있을까? 약점 공격, 근접 공격 속도가 느려지는 대신에 근접 방어력 무시가 플러스 5다. 관통사격, 원거리 공격 속도를 희생하고 데미지 감소를 증가시킨다. 공속을 낮추고 방어력을 무시한다. 피해 학살, 유령, 총잡이. 되게 애매하네요. 사브르, 스틸레토, 클럽, 권총, 나팔총을 연습하 이런 유형의 모든 무기를 사용할 때 명중률을 획득합니다. 플러스 6. 지금 제가 스틸레토를 들고는 있죠.
모험가. 총잡이랑 이도류 그리고 악당, 요 세 가지 중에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게 총잡이다, 원거리 공격이다 보니까 총잡이를 쓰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총잡이 갑시다. 얘는 확실히 총으로 밀자 그냥. 완료. 자, 알로스. 알로스는 잔여 점수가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 지식을 갑시다. 몇 가지 올려야 다음 저걸 할 수가 있죠.